안녕하세요, 홍스윔입니다. 오늘은 그 50m 자유형 대회를 앞두고 기록을 측정 한번 해봤고요. 반성점을 일단 찾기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영상부터 함께 보시죠. 자, 어떠셨나요? 일단 영상을 다시 보면서 셀프 리뷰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스타트 동작에서 입수각이 너무 완만합니다. 다리는 잘 펴졌는데 입수각을 더 가져가야겠습니다. 두 번째, breakout 할 때 dolphin kick을 두 번밖에 안 찼어요. 이 부분은 6번, 7번 더 차는 것으로 교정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왼팔은 high elbow recovery, 오른팔은 straight arm recovery. 사실 이 부분은 틀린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연스럽게 제가 저렇게 하고 있는 부분이라 교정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네 번째, 이날은 좀 힘들어서 flip turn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대회 당일에는 꼭 flip turn을 해서 시간을 더 단축해 보겠습니다. 다섯 번째, 호흡입니다. 턴할 때 한 번 쉬었고 두 번, 세 번, 그리고 네 번, 다섯 번, 마지막에 그리고 여섯 번까지. 와, 호흡이 좀 너무 많았습니다. 호흡을 두 번 정도로 줄여야겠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음가짐. 도착하기도 전에 발차기 멈추고 기다리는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 8월 말이 대회인데 더 훈련해서 대회 결과 영상은 다음번에 업로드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